안녕하세요. 현직 의사 닥터 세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흡입형 코로나 치료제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성공한다면 전 세계적으로 건강한 혁신이 될 흡입형 코로나 치료제를 셀트리온이 임상시험 1상 진행을 하고 있죠. 바로 흡입형 렉키로나인데요. 셀트리온은 호주 간로부터 코로나19 치료제 렉키로나 흡입제형의 임상 1상 임상시험 계획을 승인받고 개발 본격화에 나섰습니다. 셀트리온과 계약을 체결하고 흡입형 렉키로나를 개발하고 있는 미국 바이오 기업 이날론 바이오파마는 이번 임상 1상에서 건강한 피험자 24명을 대상으로 투여를 진행하고 곧이어 연내 임상 2상에서 유효성 평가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정말 엄청난 혁신이 아닐 수 없습니다. 코로나에 감염된 환자가 흡입형으로 치료를 할 수 있다면 매우 간편할 뿐만 아니라 의료시설이 부족한 지역의 환자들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되겠죠. 정말 전 세계적으로 큰 도움을 주려고 하는 셀트리온인데요. 도움을 받을 환자분들을 생각하니 마음이 뿌듯해집니다. 자세한 내용 소개해드릴게요. 셀트리온과 이날론은 지난해 7월부터 흡입형 렉키로나의 개발 논의를 개시해 1년여간의 사전 준비 기간을 거쳤다. 양사는 흡입형 약물의 호흡기로 전달 여부가 약물 입자의 크기에 의해 결정된다는 점에 중점을 두고 연구한 결과 작년 10월에 흡입기를 통해 발생한 렉키로나의 에어로졸 입자 크기가 호흡기에 전달되기에 적합하다는 것을 확인했다. 코로나19 바이러스에 감염된 기도 점막에 항체를 전달하는 방식인 흡입형 렉키로나는 호흡기를 통해 폐의 약물을 직접 전달하기 때문에 환자 편의성 증대라는 측면에서 흡입형 렉키로나가 항체 치료제 접근성을 한층 높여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또한 경구용 코로나19 치료제 출시가 이뤄지게 돼도 흡입형 렉키로나는 항체 치료가 필요한 환자에게 편의성을 갖춘 또 다른 옵션으로 자리 잡을 전망이다. 현재 전 세계 제약사들이 중점을 두고 있는 경구용 치료제와 흡입 제형 치료제는 향후 코로나19 환자들에게 편리성을 탑재한 보급형 공급으로 이어지며 새로운 치료 트렌드로 떠오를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코로나19 현장형 항원 신속 진단 키트인 디아트로스트로 신속하게 감염 여부를 진단하고 병원 또는 보건소에서 확진 및 처방을 받아 환자가 스스로 흡입형 렉키로나를 투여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면 팬데믹으로 인한 의료 현장의 부담을 낮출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된다. 셀트리온이 앞으로 세계를 향해 더 힘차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결과 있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